안녕하세요. 실시간 켰어요. 에? 예? 이게 무슨 닉네임이 다 같이 맞추신 건가요? 아니, 안님이 1등인데요. 아니, 1등이 대수예요? 그리고 님들 다 1등 아니에요. 제가 1등이니까 우기지 마세요. 그러게요. 저 차단 안 했는데. 이거 thank you. 와, 누구시긴데 반말이시죠? 아니, 나만 몰라. 이름이 초성이라서 더 어려워. 아니, 누구신데 제 성별. 아니, 실망할 거 없어요. 나 여자 맞아요. 네 옆방이면 똥쟁이 고릴라? 초성이 비읍기역인 니은이니까 방긋 언니? 이젠 카페 문 열겠습니다요. 이름 내 스타일, NF 사이즈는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무츠님 블루레모네이드 나왔습니다. 가격은 2,000원이에요. 아, 서비스예요. 맛있게 드십시오. 두유님 안녕하세요. 아, 연속으로 이름 졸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두유님 주문하신 딸기 스무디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가격은 1,500원이에요. 서비스예요. 맛있게 드세요.
이게 분량이 뭐야. 아무거나 드세요. 귀찮으니까 사온 거 줘야지. 여기요, 나왔어요. 5,000원이고 서비스는 없는데요? 나가요. 잠깐만요. 저 줄넘기 좀 할게요. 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쿵 쿵쿵 쨍그랑 쿵쿵쿵쿵. 어? 깨졌네. 괜찮아. 본드로 붙이자. 본드가 어딨지? 여기 있다. 왜 안 나와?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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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꿀 팍 띵동. 누구지? 누구세요?
아, 슈퍼 나와보세요.
아, 네.
띠리리리. 아니, 집에서 뭘 하길래 똥 싸는 소리가 나요? 진짜 짜증나네.
미안해요. 스파게티 해줄게요.
네.
오, 갑자기 뭐야? 어, 코털이 삐져나와 있네. 건드려야지.
아하.
뭐? 네? 다들 뭐 원하시니까 해드리죠. Good. 아, 진짜 님들이 해달라면서 이게 뭐야. 이럴 거면 왜 해달라 했어요? 사람 기분 나쁘게. 진짜 지들 얼마나 이쁘면. 헐, 진짜 예쁘네요. 미안해요. 왜 다들 말이 없으시지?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아무도 없으니까 이 불러야지. 빠빠라빠빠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 이. 시청자 없으니까 꺼야겠다. 빠이염.